가계의 소비는 완벽하게 다운그레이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진핑은 지금 완전한 모순에 당착을 한 거예요. 투자를 이행할 수도 없고 대출도 더 이상 끌어올 수 없는 상태가 되면 중국의 많은 기업들은 개점 휴업 상태를 장기간 이어갈 수밖에 없어요. 많은 민간 기업들은 외국으로 유출이 되는 거예요. 신산업 성장이라고 외쳤던 이 요소들은 도로함이 타불될 가능성이 있는 상태인 겁니다.
최근 중국 증시가 경기 부양 효과로 인해 급등하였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금융적인 개선, 그 다음에 민간 경제에 대한 이제 favor스러운 이제 정책들, 그러니까 시진핑 다운, 그리고 시진핑이 고수하는 정책에서 약간은 이제 양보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시장이 반응을 했던 것 같고, 경기부양 정책을 이제 놓고 보시면은 이제 신규 부동산 취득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지준율 인하를 했고요. 그리고 건설사들한테 어느 정도 투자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물론 화이트리스트 기업들이죠. 이 이제 부채가 너무 많지 않은 기업들 위주로 이제 지원을 해주고 투자금을 갖다가 마련할 수 있게 해줬다. 이런 정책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제 신기술 산업에 대해서 지속적인 투자 육성을 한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패키지로 나왔던 게 중저소득 계층한테 현금 가용 쿠폰을 갖다 지급하겠다. 이런 정책들이 나오면서 워낙에 우리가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제 빅테크 기업들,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알리바바나 이런 기업들 많잖아요. 근데 그동안에 공동부유다, 그다음에 이제 정부의 이제 그 시진핑의 그 이제 컨트롤 정책이 너무 강하다, 이런 요소 때문에 지금 valuation 보면 forward 피알로 보시면 여섯 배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어느 정도 통제력을 갖다가 나눠주고 양보를 하는 이제 제스처가 보이다 보니까 금융적으로는 이제 바닥은 치는 상태. 그래서 어느 정도 반등은 좀 나온 상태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장기적인 어떤 어, 상승을 보이려면 우리가 중간중간 체크를 해야 되겠죠. 경제적인 부흥이 어느 정도 효과를 입증을 하느냐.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 시진핑의 이제 장기 집권 체제나 여러 가지 이제 컨트롤 능력은 충분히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중요한 건 경제가 다시 부흥하려면 리커창 총리의 그 대부문과 중국의 경제 성장 동인을 이해하는 본래의 정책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게 맞다. 그 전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회의감에서 조금 비난스러운 시각에서 조금 벗어나서 금융적으로는 조금 어 자본이 이제 유입이 될 수는 있겠지만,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 그 한계성은 지표의 실망에 의해서 중간중간 또 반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닥은 쳤지만 이것의 상승의 패턴이 장기화되거나 급상승의 패턴으로 확실하게 전환되기는 좀 한계가 있다. 우리가 국가별로 부문별 균형을 이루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서두에 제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정부의 재정 적자가 가계 흑자를 만들고 그것이 결국엔 내수의 살림살이를 다 이제 좌지우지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중국은요, 요즘에 이제 뉴스 보셔서 다 아시겠지만 가계가 완전히 여력도 작아지고 돈을 안 쓰고 있는 상태죠. 중국을요, 이렇게 부문별 균형으로 도식화해 보면요, 중국은 전형적으로 어떤 행태냐면 경상수지 흑자를 유발시켜서 그, 그 흑자가 처음에는 어디로 쌓였냐면요, 가계의 소득으로 쌓입니다. 가계의 소득으로 쌓이는데 이 소득을 기반으로 해서 기업들이, 중국의 가계는 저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외부에서 노동을 통해 가지고 벌어들인 노동의 자금들, 소득들이 다 중국의 공상은행이라든지 많은 은행, 국유화되어 있는 은행들로 다 예치가 돼요. 그 돈들이 기업들의 대출로 쓰여지면서 그러면서 성장이 일어났거든요. 즉 여기서 뭐냐면요, 핵심은 뭐냐면 내수의 부문별 균형, 부문별 균형을 갖다가 살펴보시면요, 중국은 외부로 표출되는 노동소득으로 국가경제 시스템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패턴인 거예요. 경상수지가 지금 이천 년 초반부터 중국이 상당히 빠르게 올라서는, 흑자 규모가 빠르게 올라서는 이제 규모를 보였는데요. 그 규모를요, 복리화해서 어, 매년마다의 복리 계산법으로 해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지금까지 경상수지에 누적된 cumulate된 규모가 대략 십오조 달러 내외가 됩니다. 근데 지금 중국의 명목 지디피 금액을 보시면 십팔조 달러죠. 거의 유사한 규모입니다. 즉 경상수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국가예요. 그런데 그 체계를 정확히 이해하고 계신 분은 바로 리커창 총리셨던 것 같아요. 기업이 부채를 갖다가 마냥 쓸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부채를 통제하지만 결국에 경상수지의 근본 원인은 노동소득에 있고, 노동소득을 기반으로 한 가계의 저축, 가계의 저축이 사실 다시 은행에 쌓이고 은행에 쌓인 돈들이 대출로 나가면서 성장을 이끌어서 그것이 순환되어서 가계의 소득을 다시 증대시키는 이런 구조를 명확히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채를 어느 정도 통제를 하더라도 사실상 이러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경제적 프레임 구조를 갖다가 깨지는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대신에 경상수지에 대해서 노동소득에 의한 국가의 의존도가 너무 크니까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분할시키기 위해서 사실 금융적으로 계속 접근을 하죠. 뭐냐면 금융수지의 개선, 외국인의 금융 투자를 갖다가 유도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제일 먼저 하냐면은 우리 시장 개방을 했잖아요. 우리가 이제 중국의 시장 개방을, 외국인이 투자할 수 있는 시장 개방을 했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은 외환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율화되는, 아직은 이제 관리 변동이 있지만 완전히 고정이 아니라 이제 고정 관리 변동 환율제를 이제 이어가고, 그 다음이 바로 완전히 자율변동 환율 제도로 이어갈 수 있는 초석을 마련했었습니다. 근데 환제도는 거기서 멈췄죠. 거기서 더 이상 발전이 안 일어나고 있죠. 마지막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외국인의 채권을 팔 수 있는, 외국인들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채권 시장을 개방하는 게 마지막 목표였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금융적인 기법으로도 어느 정도 중국이 충분히 우호국들한테, 중국이 수출하는 동남아에 수출 신흥국들한테는 어느 정도 채권의 시장 어느 정도 유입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계기가 있었는데, 시진핑이 이걸 다 막았죠. 어, 이 순환고리를 이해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은 다른 이제 본인이 생각한 철학 때문에 그걸 막은 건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추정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고리에서 노동소득을 통해서 경상수지 흑자가 많이 쌓이고 이 흑자가 가계의 저축으로 쌓여서 대출로서 기업이 성장하는데, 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본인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국가가 컨트롤하고 있는 국유화 기업들이 대부분 성장을 했지만 그 외의 기업들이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이 로직을 끊기 시작해요. 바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제 빅테크 기업들, 플랫폼에 대한 기업들도 부채가 상당히 많은 상태입니다. 근데 그 부채를 기반으로 매출도 급성장을 하죠. 그러다 보니 이 기업들, 알리바바도 마찬가지고 메이투안도 마찬가지고 많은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공동부유라는 것을 외치면서 다 끊기 시작하는데, 그 끊기 시작한 부채를 갖다가 더 쓰지 못하게 하고 더 매출의 영역을 갖다가 제한을 시키면서 통제하려고 하는데, 부채에 대한 컨트롤 정책들이 제조업 기업들로 퍼지고 그 다음에 당연히 건설사들도 다 퍼지죠. 그러면서 성장이 딱 멈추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개인들은 외부의 노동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노동 투입을 통해서 외국에서 돈을 벌어오는데 그 돈이 저축으로 쌓여 있어요. 쌓여 있는데 그 돈들이 순환이 안 되고 공상은행이나 많은 중국 은행계에서 다 멈추게 되는 거예요. 대출을 못 쓰게 되니까. 그러면 벌어들인 돈이 다 은행에 그냥 잠식이 되는 거예요. 잠식이 되니까 그게 순환이 되어서 개인들의 소득을 다시 늘려주는 구조가 깨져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첫 번째, 중국의 가계는 더 이상 정부를 신뢰하지 않게 되는 거죠. 신뢰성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저축 쌓인 금액들로 그냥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재무적 상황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대출을 갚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새로 많은 부양정책, 신규 부양정책들을 실시하지만 부동산을 사지 않고 정부 정책에 따라가지 않아요. 그러면서 나타나는, 쉽게 얘기하면 부문별 단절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정책을 어, 시진핑이 제 개인적인 추정으로는 그 전에 리커창 총리는 이런 구조를 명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갔지만, 본인의 어떤 직권 통제력 이런 것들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중간에 나타난 이 소위 얘기하는 빅테크 기업들의 어, 그런 알력들이 더 커지면서 본인들이 그동안에 일어났던 구조를 스스로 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때문에 결론은 뭐냐면 시장이 완벽하게 좋아지면서 장기 흐름을 보려면 경제적 정책이 다시 중국은 되돌아갈 수밖에 없다. 되돌아가지 않으면 경제 성장의 패턴은 계속 현 상태가 유지가 되고 현재 이제 사 퍼센트 중후반대 정도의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이제 단기적으로 부양책 때문에 금융이 뜨겁지만 또다시 그것이 그렇게 세게 가지 못하고 횡보한 그런 패턴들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다. 결국에는 만약에 시진핑이 경제에 집중을 하기 시작한다라는 신호가 이번에 일부적으로 이제, 이제, 어, 민간에 대한 이제 현금 지급 쿠폰이라든지 지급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좀 기대감은 가졌지만 결국에는 중국의 성장을 어느 정도 이끌어 가려면 사실상 기업이 대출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투자와 고용을 늘리는 정책들을 시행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런 프레임으로 다시 전환되고 다시 원복시키지 않으면 현재의 불안한 경제의 상황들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금융도 올라가는, 금융시장이 개선되는 것도 제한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국 경제의 구조적 문제와 성장 둔화가 지속될 경우 어떤 시나리오가 예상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거를 알면서도 현 상태의 이제 부채 통제와 동시에 이제 은행권의 돈이 잠식이 되는 현상들을 계속 놔둔다라고 하면요, 최악의 경우는 가계의 소비가 비중이 전체 지디피에서 거의 그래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정도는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가계의 소비는 완벽하게 다운그레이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시진핑은 지금 완전한 모순에 당착을 한 거예요. 왜냐면 어, 쉽게 얘기해서 현금 가용액은 유동성 부문은 중국계 은행들에 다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 잠식이 돼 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이 돈들이 대출로 쓰여, 쓰여지지 못하고 그 전에 나가던, 제일 많이 나가던 기업 대출 쪽으로 못 나가니까 이게 순환이 안 되고 소득이 벌려질 수 있는 경로가 완전히 깨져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최악으로 보면요, 다 대부분의 중국계 은행들이 이제 국유화돼 있고 어찌 보면은 이제 정부가 컨트롤하는 범위에 있기 때문에 정부와 그다음에 국유화된 기업들은 돈이 계속 쌓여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는데 투자를 이행할 수도 없고 대출도 더 이상 이제 끌어올 수 없는 상태가 되면 중국의 많은 기업들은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를 장기간 이어할 수 수밖에 없어요. 중국은 양적 성장이 잘못됐다, 뭐 이제 잘됐다 이런 이제 어 선호를 떠나서 사실상 중국은 대출로서 중간 매개체가 소득 기반이 다 가계에서 나오기 때문에 가계의 금액들을 기반으로 대출로서 성장하는 패턴들은 이천 년 초반에 이미 확립이 되-, 됐던 거였거든요. 근데 그 구조가 만약에 어, 깨진다고 한다면 가장 먼저 타격을 보는 것은 사실상 기업이 먼저 타격을 보게 되고요. 기업들이 그러면 어떻게 타격을 볼, 볼 것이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의 자금 경로 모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자꾸 해외 상장을 하거나 해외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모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민간 기업들, 시진핑은 국유화 기업들을 부자로 만들어 가지고 현금 이제 많은 기업들로 이제 키워가지고 잘 보유하고 관리하고 있지만 많은 민간 기업들은 실제로 외국으로 유출이 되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외국으로 유출되는 과정도 녹록지는 않겠죠. 물론 가만히 두지 않을 테니까. 근데 외국으로 해외로 이전이 되거나 해외로 유출이 되면서 사실상 그들이 외쳤던 신산업 성장이라고 외쳤던 이 요소들은 다시 도로함이 타불될 가능성이 있는 상태인 겁니다. 제 개인적인 추정이지만 공동부유가 진정으로 시진핑이 얘기하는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한 정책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공동부유이고 양극화라는 거는 무엇이냐면요. 대출이 늘어났고 대출이 늘어나면서 이 대출들, 그러니까 가계에 쌓여진 저-, 저축이 대출로 이용이 되고 대출을 통해서 기업이 성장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최근에 지난 작년 이제 오 년 동안의 기간을 보시면요. 이 대출 금액을 제일 많이 이용하고 자금의 유입이 제일 많았던 기업들이 국유화 건설화 기업, 건설 기업들이 아니고요. 이 빅테크와 민간 기업들의 더 유입이 많았습니다. 시진핑 입장에서는 어, 이 기업들의 그 성장 경로가 너무 강화되고 사실상 대출을 통한 기업의 성장 프레임에서 가장 수혜를 보는 게 본인의 컨트롤이 덜 돼 있고 지분이 덜 들어가 있는 그런 민간 기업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부유라는 그 명분을 기반으로 해서 옥죄기 시작을 했는데 그 영향이 사실 이제 중국의 많은 기업들, 국유화 기업들까지 다 퍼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선택은 본인의 컨트롤 능력을 포기하면서라도 민간 기업들의 급성장 성장 패턴을 보였던 기업들의 자생적 성장을 그대로 두면서 실업을 낮추고 개, 가계 소득을 다시 증폭시키느냐, 아니면 본인의 컨트롤 능력을 유지시키면서 민간 경제의 어떤 순환적인 고리, 특히 이제 실업의 문제는 이 빅테크 기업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왜냐하면 고용의 창출력이 상당히 많이 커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해외로 이전되거나 해외로 빠져나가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면서 성장률 악화와 함께 컨트롤 능력만 계속 유지를 시킬 것이냐, 여기에 선택의 문제인데요. 지금 제가 이제 가장 아, 배드 시나리오로 보는 것은 후자로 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 왜냐하면 전 세계가 보시는 것처럼 경제가 우선이 아니라 지금은 군사와 외교와 안보력이 우선이고 그에 뒤따르는 게 경제화되는 이제 냉전 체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블록화된 체제를 보이기 때문에 시진핑이 그나마 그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가장 배드 시나리오는 그렇고, 이번에 제가 이제 해석하기로는 이번에 어떤 정책 부양에 대해서 시장이 그렇게 반응이 뜨거웠던 것도 가장 우려시했던 게 공산당의 집권 능력을 유지시키면서라도 민간의 급성장되는 기업들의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계속적으로 압박하고 외부로 유출돼도 그냥 방관하겠다, 이런 정책이 아니었음을 조금 입증하였기 때문에 알리바바는 많은 이제 그 빅테크의 자금 유입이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 그런 신호로 이제 어찌 보면 외국인 투자들이 기대를 한 거죠. 그래서 그런 정책은 어 장기적으로 좀 지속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지속성이 아직은 미진하기 때문에 금융시장적인 부양이나 효과도 좀 제한이 당분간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중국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면 좋을까요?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 본다면 사실은 이제 중국이 노동력을 통해서 해외 유입을 보였고, 그를 통해서 그 돈들이 사실은 기업한테 간 거죠. 그 돈들이 기업에 갔고 기업들이 많은 투자나 아니면 수입을 해주면서 사실 우리나라 어, 수출 경로가 상당히 열렸었던 건데, 사실상 어느 정도는 리커창식의 그 대출을 어느 정도 허용해주고 기업의 부채를 어느 정도 용인해주면서 가는 정책들이 사실상 가장 유용하긴 합니다. 어, 다만 지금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약간 불안한 요소는 있어요. 왜냐하면 빅테크 기업들의 국내로의 진출이나 특히 유통기업들의 국내의 진출은 사실 어느 정도 기업들이 우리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여력을 보임과 동시에 또 반면으로는 유통기업들이나 플랫폼화된 기업들이 국내 시장으로의 잠입 속도가 너무 빨라요. 특히 가격적인 측면에서, 물량적인 측면에서 너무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요소가 이제 상반되는 긍정과 부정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적정한 수준이 사실 말하는 거는 굉장히 찾기가 어려운 수준인 건 알지만, 적정한 수준의 시진핑이 어느 정도 정책적으로 성장기업을 지원하는 대출 정책 어느 정도 용인해주는 정책으로 일정 부분은 갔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래야지 전통 제조업이 우리나라가 중국하고의 교역 환경이 너무나 악화되는 것은 최소한 막을 수 있다. 다만 이제 이렇게 외국의 어떤 유통기업들, 중국의 이제 플랫폼화된 기업들이 국내에 유입이 되면서 시장을 장악해가는 부분들은 사실 정책적으로 대응을 해나가야 되겠죠. 우리 국내 정책에서 이 플랫폼화 대응 기업들이 또 다른 이제 독과점 요소나 불공정 거래의 요소들, 소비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충분히 사전적으로 그 기준을 마련하고 규제를 해나갈 필요성은 있다. 긍정과 부정을 어느 정도 상쇄시키면 긍정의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제 중국 기업들의 커가는 부분들을 규제로서 어느 정도 통제해 나간다면 어느 정도 이제 좋은 효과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판단입니다.
신사임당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스스로 살아남아야 되는 세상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투자도 마찬가지고 경제관도 마찬가지고 사실상 순간순간 정책에 의해서 나의 자산 그리고 나의 경제 그리고 나의 직장, 나의 직업들이 상당히 유행을 패션을 이제는 삼 년, 오 년이 아니라 이, 일 년, 이 년 만에 바뀔 수 있는 경향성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더 많은 공부와 함께 스스로 살아나가는 그런 지혜들을 많이 모으셔서 행복한 삶을 영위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